안녕하세요, 최진흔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잡채를 만들어 볼 텐데 간단하면서 쉽게 만들 수 있는 잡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잡채에서는 빠질 수 없는 당면이죠. 당면은 고구마 당면입니다. 150g을 계량을 했는데요. 이것을 찬물에다 넣고 한 반나절 정도 푹 불리시면 되고요. 요 잡채를 바로 요 그릇에다 그냥 넣어 버릴게요. 넣고요. 고기 대신에 들어가는 어묵을 좀 준비를 했고요. 길게 길게 이렇게 썰어줄 거예요. 잡채니까 채를 썰어야 되겠죠. 얇은 거 4장이고요. 도톰한 어묵은 한 3장 정도도 괜찮아요. 자, 채소 중에서 가장 먼저 양파 좀 준비했습니다. 반 개 정도만 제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얄팍얄팍하게 썰지 마시고요. 채 썰기 힘든 사람들은 채칼 같은 슬라이스 칼에다가 밀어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버섯 좀 준비해봤습니다. 느타리 버섯 같은 경우 손으로 찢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느타리 버섯도 좀 준비를 해놓고요. 파프리카인데요. 여기에 속에 있는 전부 다 제거를 좀 해주시고요. 채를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정통적으로 만드는 잡채는 아주 곱게 썰어야 되겠지만은 오늘은 너무 곱게 안 하셔도 괜찮겠습니다. 그 다음 저는 오늘 노란색의 파프리카, 자, 이렇게 해서 파프리카 속 좀 잘라내시고요. 반으로 잘라서 역시 마찬가지로 채를 썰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또 빠지면 심심하죠? 목이버섯인데요. 목이버섯은 이렇게 마른 버섯을 가지고요. 찬물에다가 이렇게 불려서요. 요 꼭지를 반드시 제거를 해주셔야 됩니다. 요런 것들 있죠? 밑에 있는 부분, 요거는 반드시 제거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들이에요. 버섯 전부 준비를 했는데요. 한 입 크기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찢어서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당면을 볼에다가 넣어놨는데요. 양파를 맨 밑에다가 넣어주세요. 그 위에다가 버섯류 조금 깔고요. 파프리카 좀 깔고요. 어묵을 저렇게 좀 깔아주세요. 그 위에다가 당면을 좀 넣어주세요. 물 2분의 1컵을 부어주시고요. 목이버섯을 좀 이렇게 넣어준답니다. 요 팬은 중요한 것이요. 도톰한 팬이어야 됩니다. 불을 중불 이하로 뚜껑을 덮고 5분에서 7분 정도로 놔둡니다. 저희들은 다른 재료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경채 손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윗부분을 이렇게 제거를 좀 해주시고요. 끝부분을 좀 잘라주세요. 아예 밑둥 부분을 이렇게 넉넉하게 잘라버리고요. 하나하나 이렇게 벗겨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나는 청경채가 없더라 이럴 때에는 피망 괜찮습니다. 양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4개 정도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4개 정도. 황설탕이에요. 1개 하고요. 반 정도로 넣어주시는데 만약에 맛간장을 이용했을 때는 1개 반이고요. 일반 간장을 이용했을 때 한 2개 정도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파 다진 거 1큰술 정도, 마늘 다진 것도 1큰술 정도. 자, 이렇게 설탕이 완전하게 다 녹을 때까지 반드시 좀 저어준 다음에 깨소금은 1큰술하고 반 정도로, 참기름 역시 마찬가지로 2큰술 정도로 준비가 됐습니다. 김이 좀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김이 올라오죠. 양념한 거를 이렇게 부어주세요. 지금 양념을 다 넣고 나서요. 자, 요거를 위에다 올려주세요. 뚜껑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이제 지금 다 됐습니다. 아, 숨이 죽었네요. 자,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물기도 하나도 없이 너무나 잡채가 맛있게 됐네요. 자, 이제 불 끄고요. 잡채 한번 담아봤는데요. 깨 좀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쉽고 간단하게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쉬운 잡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꼭 만들어 보시고요.